혜리 평소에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 이상형.
저요?
음.
자상한 분이 좋아요.
음. 여기에서 굳이 굳이 여기서 네, 허지웅 씨까지 포함해서 뭐 오지호 씨, 또 홍석천 씨.
굳이
아, 홍석천 씨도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.
아니, 유부남 한 명이에요.
너무 유부남 개인
야!
어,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, 오빠?
야, 근데 야, 여기서 지면 난 뭐야?
야, 이러, 야, 이러면서 성시경한테 살짝 또 표현해.
완전 이거. 너무 웃기다.
뭐 그래서.
아, 이거 이상하다니까. 아, 뒷목 긁게 돼.
그래, 진짜. 아, 불편해, 여기는 끝까지. 갑자기 불편해. 쟤도 얼굴을 한 번씩 다 보잖아. 어, 유세윤.
유세윤이야?
아, 재미있는 남자 좋아하는구나.
아, 유세윤은 손연재 하나로 충분해, 지금.
아, 손연재가?
이상형 월드컵 때 자기 뽑았다고 지금 몇 년째 얘기하고 있어요.
진짜?
아니, 아니야.
야,
개그맨 고르면 안전하거든요. 이런 거
안전바. 탑하고 유세윤 있어서 날 골랐으니 말이 되냐고. 어, 누가 봐도 아닌 거 있잖아. 누가 봐도 아닌 거.
아이.
이러고서 나 안 뽑으면 나 울 거야.
어. 전 근데 원래 원래 진짜 신동엽 선배님 진짜 팬이에요. 정말.
뭐 하는 거야 너 지금?
여기 동엽 여기서 이 동엽 오빠를 선택하면
뭐 하는 거야?
진짜.
아니, 야.
야, 뭐야 너 그거. 야, 저 만져주는 거 좋아하는데?
그러니까 우리 제작진한테
아.
하지 말자 그랬잖아. 이거 이렇게 될까 봐.
그래.
이상해진다니까. 고마워, 그때 부탁한 대로 해줘서.
제이티비씨.